이천십칠 년 감정평가사 이십팔 회 회계학 팔십 번을 설명하겠습니다. 팔십 번은 변동원가 계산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영업이익 차이를 조정하여 변동원가 계산상의 영업이익을 계산합니다. 이 영상은 온에어 음성 제작 프로그램을 이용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감정평가사 이십팔 회 회계학 과목은 사십일 번부터 팔십 번까지 사십 문제가 출제되었는데 사십일 번부터 칠십 번까지 삼십 문제는 재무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칠십일 번부터 팔십 번까지는 원가관리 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세 문제는 원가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나머지 일곱 문제는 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문제들의 난이도는 기본적 개념을 알면 풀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출제 분야와 출제 경향을 파악하고 출제 분야에 대한 개념을 명확하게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팔십 번은 변동원가 계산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영업이익 차이를 조정하여 변동원가 계산상의 영업이익을 계산합니다. 원가회계 분야의 주된 관심 분야는 제품의 원가를 계산하는 것인데 제품의 원가를 계산하는 원가회계 시스템은 분류 방법에 따라서 다양하게 분류됩니다. 원가집계 방법에 따라서 원가회계 시스템은 개별 원가 계산, 종합원가 계산, 혼합원가 계산과 역산원가 계산으로 분류하고 재고자산 평가 방법에 따라서 전부원가 계산, 변동원가 계산, 초변동원가 계산으로 분류합니다. 변동원가 계산은 관리회계의 중요한 주제인 손익분기 분석을 위한 원가 계산 방법이기 때문에 원가회계와 관리회계를 연결하는 중요한 원가 계산 방법입니다. 따라서 변동원가 계산에 관한 개념을 명확히 이해하고 이러한 개념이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해서 숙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 감평은 실제 원가 계산을 적용하고 선입선출법에 따라 전부원가 계산 방법으로 제품 원가를 계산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일월과 이월의 생산 판매 활동에 관한 자료를 토대로 이월의 전부원가 계산상의 영업이익이 만원일 경우에 이월의 변동원가 계산상의 영업이익을 계산하고 있습니다. 제조 과정에는 직접 재료원가, 직접 노무원가, 변동, 고정 제조간접원가가 발생하는데 어떤 원가를 제품 원가로 간주하는지에 따라서 전부원가 계산, 변동원가 계산, 초변동원가 계산 방법으로 구분합니다. 전부원가 계산에서는 모든 제조원가를 제품원가로 간주하여 제품원가를 계산하고 판매 시점에서 매출원가로 비용화시킵니다. 변동원가 계산에서는 변동제조원가인 직접재료원가, 직접노무원가, 변동제조간접원가만 제품원가로 간주하고 변동제조원가가 아닌 고정제조간접원가는 판매관리비처럼 기간원가로 간주하여 발생한 기간에 전액 비용화시킵니다. 초변동원가 계산에서는 직접재료원가만 제품원가로 간주하여 제품원가를 계산하고 판매 시점에서 매출원가로 비용화시키고 직접재료원가를 제외한 모든 원가는 기간원가로 간주하여 발생한 기간의 운영원가로 비용화시킵니다.
일월에는 팔백 단위를 생산하는 과정에서 변동제조원가 사만 원과 고정제조간접원가 이만 원이 발생하였는데 전부원가 계산에서는 일월 판매량 오백 단위에 단위당 오십 원과 이십오 원의 변동, 고정제조간접원가가 매출원가로 비용화되고 판매관리비는 기간원가로 간주하여 당기에 전액 비용화시킵니다. 전부원가 계산의 당기 비용은 사만 천 원입니다. 반면 변동원가 계산에서는 일월 판매량 오백 단위에 단위당 오십 원의 변동제조간접원가가 매출원가로 비용화되고 고정제조간접원가는 판매관리비와 함께 기간원가로 간주하여 당기에 전액 비용화시킵니다. 변동원가 계산의 당기비용은 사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전부원가 계산의 당기비용 사만 천 원은 변동원가 계산의 당기비용 사만 팔천오백 원에 비해 칠천오백 원이 적은데 이러한 당기비용 차이는 고정제조간접원가 때문에 발생합니다. 전부원가 계산에서는 판매량 오백 단위에 단위당 이십오 원의 비율로 만 이천오백 원이 비용화되었고 생산량 팔백 단위에서 판매량 오백 단위를 차감한 기말재고 삼백 단위에 단위당 이십오 원의 비율로 칠천오백 원이 차기로 이월되었습니다. 변동원가 계산에서는 당기 발생에 이만 원이 전액 비용화되었습니다. 이월에는 천 단위를 생산하는 과정에서 변동제조원가 오만 원과 고정제조간접원가 삼만 원이 발생하였는데 이 회사는 선입선 출법에 의해 재고자산을 평가하기 때문에 기초제품 삼백 단위의 원가가 당기에 먼저 매출원가로 비용화되고 당기 판매량 천백 단위 중에서 기초제품 삼백 단위를 차감한 팔백 단위가 당기에 판매됩니다. 전부원가 계산에서는 이월 판매량 팔백 단위에 단위당 오십 원과 삼십 원의 변동, 고정제조간접원가를 매출원가로 비용화시키고 판매관리비는 기간원가로 간주하여 당기에 전액 비용화시킵니다. 전부원가 계산의 당기 비용은 구만 사천 원입니다. 반면 변동원가 계산에서는 이월 판매량 팔백 단위에 단위당 오십 원의 변동제조간접원가를 매출원가로 비용화시키고 고정제조간접원가 삼만 원은 판매관리비와 함께 기간원가로 간주하여 당기에 전액 비용화시킵니다. 변동원가 계산의 당기 비용은 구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전부원가 계산의 당기 비용 구만 사천 원은 변동원가 계산의 당기 비용 구만 이천오백 원에 비해 천오백 원이 많은데 이러한 당기 비용 차이는 전기의 고정제조간접원가 칠천오백 원이 당기에 비용화되고 당기의 고정제조간접원가 육천 원이 기말재고 이백 단위에 포함되어 차기로 이월되었기 때문입니다. 전부원가 계산상의 영업이익이 만 원이기 때문에 변동원가 계산상의 영업이익은 천오백 원이 많은 만 천오백 원입니다. 변동원가 계산상의 영업이익은 만 천오백 원으로 미 문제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